합니다.
자, 다음은 강진군을 비롯한 전라남도 22개 시군 모두의 살림을 살뜰히 챙기는 분이시죠. 우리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님께서 꼭 함께하고 싶으셨는데요. 부득이 일정상 자리하지 못하셨습니다. 우리 명창환 전라남도 행정부지사님께서 직접 나와 축사를 가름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함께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남도 행정부지사 명창환입니다. 존경하는 강진 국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경, 재부산, 재광 포함해서 여러분께서 오신 향우님들께 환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축제 와서 축사하라 그러면 조금 어떻게 할지 난감합니다. 써가지고 온 거는 있는데 이걸 해야 될 건지 말아야 될 건지 안 해야 되겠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몇 말 동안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자를 만들려면 불이 몇 도가 필요한지 아십니까? 1200도에 1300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약간 겨울 같지만 청자를 만드는 뜨거운 열기로 여러분들이 함께 이 축제 즐기시면서 대한민국의 따뜻한 봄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그리고 이제 이 축제를 만들어주신 이호남 축제추진위원장님, 그리고 축제추진위원님 여러분, 강진 국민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이 축제도 드리고 즐기고 강진도 즐기고, 그리고 반값 여행인데요. 반값 여행이 부담만 반값이지 퀄리티하고 만족도는 대한민국 최고라고 합니다. 여러분 강진 잘 즐기고 가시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OK now 전남, 전남발전에서 일을 써주고 계시는 명창환 행정부지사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 감사의 큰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